예찬하더라. 이 소자가 소재지. 이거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게 떠올라야 됩니다. 소재지, 지반, 면적, 구조, 용도, 뭐 건축연도 그거고요. 벽은 벽하고 도배 상태고요. 시자는 뭐 어떤 글자입니까? 어떤 내용입니까? 시. 시설의 상태. 그 다음에 연자는요. 도로 및 대중교통수단과의 연계성. 많이 연습하셔야 됩니다. 연계성. 근자는요. 시장, 학교 등과의 뭐요? 근접성. 입자는요. 입, 입, 입. 입지, 입지, 조건. 그죠? 입지 조건. 환자는 뭐죠? 환? 환자는 아시겠죠? 환경 조건. 권자는요. 권리, 권리, 관계. 공자는요. 공자는 공시지가 그러면 안 돼요. 공시지가는 지자로 땄었어요. 아, 앞으로 우리가 글자를 따서 암기할 때 공자로 딴 것은 전부 다 뭐라고요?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입니다. 공법상 이용제한 거래규제. 그 다음에 예자는요. 거래 예정 금액. 그죠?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총 일곱 가지인데 이렇게 암기를 하면 좋겠다. 근데 이제 시험에서 써먹는 건 사실 여기까지가 주로 써먹어요. 뒤에 있는 것은 그렇게 여기서 주인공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뒤에 것은. 그래서 여기까지 암기하면 더 좋고 뒤에 게 좀 그러시면 여기까지는 최소한 암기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조선시대 학자인 정인지라고요. 정인지임, 정인지임, 정인지임. 이 정보공개 의무가 가장 핵심적인 의무입니다. 자, 요게 이제 주가 되고요. 정보공개 의무. 자, 나머지는 별거 별거 아닙니다. 자, 공개했으니까 공개했다고 고객한테 알려줄 의무가 생깁니다. 공개사실 통보 의무. 이건 나중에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문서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서로 이렇게 공개했다고 알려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 의무는 우리 교재 백사, 아, 백육십일 페이지 가로 삼 번 보세요. 가로 삼 번 보면 업무 처리 상황 통지 의무라고 나오죠. 가로 삼 번, 가로 삼 번. 네, 그게 업무 처리 상황 통지 의무다. 이렇게. 업무 처리 상황 통보 의무 또는 통지 의무. 이것도 문서로 해야 됩니다. 증거 남기기 위해서요. 네. 업무 처리 상황 통지 의무. 근데 이것은 일이 어떻게 진척돼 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건데요. 중개업자가 주기적으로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주일에, 즉 십사 일이 가기 전에 한 번 이상은 통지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 회 이상. 십사 일, 이 주일, 이 주일에 최소한 한 번 이상은 통지할 것. 자, 요게 이제 의무예요. 자, 의무인데 여기서요.
자, 위에 나오는 두 가지는 법에 나오는 의무고요. 밑에 두 개는 요것은 서식에, 서식에 나오는 의무예요. 그러니까 위에 두 가지가 더 중요한 의무예요. 그런데 일단은 어떻든가 전속이니까 생기는 의무들입니다. 이게 만약에 일반 중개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면 서면으로 해야 됩니까? 아니죠. 구두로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일반이라고 하면 서면으로 해야 될 의무 안 생기죠. 자, 일반 같은 경우는 정보 공개할 의무 있습니까? 안 생겨요. 그러면 공개했다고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줘야 됩니까? 일반? 아닙니다. 보고할 의무 생깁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일반은 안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근데 전속은 생기죠, 이게. 전속은 이게 다 생기는 의무예요. 전속은. 그러니까 일반과 전속의 차이점이에요. 근데 일반 같은 경우에 정보 공개 의무가 없고 공개했다고 알려준 의무가 없고 업무 처리 상황 통지 의무가 없느냐? 왜 이게 없느냐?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이것 때문에. 진지하게 노력할 의무가 전속에는 있는데 일반은 없죠. 응? 어. 화면이 못 따라가고 있네 지금. 어. 진지하게 노력할 의무가 어? 노력할 의무가 일반에는 있는데 없는데 전속에는 있죠. 일반에는 진지하게 노력할 의무가 없다 보니까 없다 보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정보 공개해야 될 의무 없고 공개했다고 알려줄 의무 없고 그 다음에 업무 처리 사항 통지할 의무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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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은 전속은 진지하게 노력할 의무가 있다 보니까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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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차이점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더 나와서 이것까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돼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요, 요 서면으로 해야 되고 이거 꼭 이걸 사용해야 되는데 구두로 했다? 보존 안 했다? 이러면 영업정지 사유입니다. 예, 위반하면 요건 영업정지. 근데 정보 공개를 칠 일 내에 해야 될 걸 칠 일 내에 공개 안 했다든지 공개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공개해버렸다. 이렇게 되면 정보 공개 의무를 위반한 겁니다. 요랬을 적에는 말이에요. 등록 취소까지 당할 수 있다. 어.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등록이 취소될 수도 있어요. 임의적 등록 취소 사유가 됩니다. 이게 위반하면 위반하면 또는 상대적 등록 취소 사유. 우리 교과서대로 등록 취소할 수도 있다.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전속 중개계약서를 안 썼다고 그래가지고 등록이 잘리진 않아요. 그렇지만 정보 공개 의무를 위반했을 때는 등록이 잘릴 수 있다. 차이점, 차이점 두 개를 구별해서. 자, 이제 이제 백육십일 페이지 밑에 보시면 큰 사 번이 있습니다. 그 큰 사 번이 이제 권리입니다. 권리. 의뢰인의 의무라고 써놨죠. 제목은. 자, 의뢰인의 의무가 다르게 얘기하면 권리입니다. 의뢰인 의무. 그러면 이건 중개업자의 권리입니다.
방금 전까지 저기 중개업자의 의무에 대해서 봤습니다. 저쪽에서 권리 보려고 합니다. 권리가 좀 내용 이해하는 데 쉽진 않습니다. 이 권리를 보는데요. 예, 시험 문제는 주로 이제 의무 쪽에서 많이 나옵니다. 권리보다는. 예, 근데 이제 권리를 이제 좀 보시면 이렇습니다. 권리는 일단 중개업자의 권리다 하면 이거요. 수수료 청구권입니다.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중개업자의 권리의 대표적인 거죠. 근데 복비 달라고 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거래가 됐어야 됩니다. 거래가 안 되면 복비 달라고 못하죠. 어. 근데 하나 좀 조심할 것은 나중에도 배우겠습니다만 거래됐다고 무조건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래됐다고 백 퍼센트? 아니고 거래된 거에 대해서 우리 중개업자가 중간에서 해준 역할이 있어야 됩니다. 그 역할이 있을 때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역할이 있으면. 그러니까 거래가 됐다고 해도 중개업자가 중간에서 해준 역할이 없어요. 그럼 복비, 복비, 즉 중개수수료 청구권이 없다고요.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없다 이런 얘기요. 그러니까 거래가 됐다고 백 퍼센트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못하는 경우도 있죠. 자, 이 경우를 봅니다. 자, A가 B라는 중개업자한테 의뢰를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A가 또다시 C라는 또 다른 중개업자한테 또 부탁을 해갖고 C가 D를 소개시킨 겁니다. 그래서 D하고 A가 이 집을 갖다가 매매했다. 그러니까 B의 관점, 중개업자 B의 관점에서 보면 자기가 의뢰받은 물건이 요, 요 집인데 팔렸단 말입니다. 거래가 됐다고요. 요때 B가 A한테 복비 달라고 하면 주겠습니까, 이건? 복비 달라고 할 것이 아니죠, 이건요. 거래가 됐지만 이 사람 때문에 거래된 거 아니잖아요. 이 사람 때문이지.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양반은 요 C죠, C. B가 아니고. 그러니까 B의 관점에서 보면 복비 달라고 할 수 없어요. 거래가 됐지만 역할이 없어서 그런 거지. 이 B가 해준 건 뭐가 있습니까? 없지. 수수료 청구권이 없지. 그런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처음에 의뢰를 할 적부터 A가 B한테 의뢰할 적부터 당신만 믿어요. 당신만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전속으로 의뢰했다. 근데 그렇게 말을 해놓고는 이렇게 딴 중개업자한테 얘기해서 이렇게 팔았다. 그렇게 됐을 때 여전히 전속이지만 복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는 없는 거예요. 거래됐지만 역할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약속을 전속으로 했기 때문에 다른 중개업자한테 당신만 믿어요 그랬는데 다른 중개업자를 통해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것은 전속 중개 계약 위반이죠. 그래서 위약금을 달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전속이니까 요게 노란 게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 위약금이, 위약금이 전속 중개 의뢰를 하면서 약속했던 복비, 이를테면 구십만 원 약속했다 그러면 구십만 원 액수가 똑같아. 그러니까 구십만 원 돈을 갖다가 똑같이 버는데 위약금 명목으로 돈을 벌게 된 거예요. 전속은. 일반이라고 한다면 이게 안 생겨요. 노란 게 안 생겨요. 그러니까 복비 못 받고 끝이에요. 근데 전속이니까 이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B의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B가 자기가 소개시킨 사람이랑 이렇게 성사가 되면 복비를 받게 되는 거고 구십만 원을. 자기가 소개시킨 사람이 아니고 딴 중개업자가 소개시킨 사람이랑 거래가 돼도 어쨌든 거래되기만 하면 복비 명목은 아닌데 위약금 명목으로 구십만 원을 벌 수 있게 되죠. 똑같은 돈을. 그러니까 전속 중개 의뢰받은 중개업자는 보수 확보가 잘 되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걸 갖다가 이제 제목을 붙여서 다른 중개업자를 통해서 거래가 성사된 경우라고 다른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두 번째 케이스는 배제 케이스입니다. 자, A가 중개업자 B한테, 중개업자입니다. 전속! 당신만 믿을게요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B가 열심히 이제 상대방을 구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그때 적당한 이제 C를 구한 겁니다. 그래서 C를 데리고 와서 물건을 한 번 보여줬습니다. 보여줬는데 그리고 나서는 A도 C도 연락이 안 돼버려요. 나중에 들리는 소문이, 소문에 A하고 C가 사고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A하고 C는 중개업자를 배제하고 자기들끼리 거래한 거야. 복비 주기 싫고 그러니까 C가 그냥 물건을 보더니만 한눈에 반한 거지. 그래서 둘이 자기들끼리 한 거지. 이 배제 케이스예요. 근데 이때 B가 A한테 복비 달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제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복비 달라고 할 수가 없다 이런 거죠. 왜 없냐면 한 번 가서 물건을 보여줬다 그렇게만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빼버린 겁니다. 즉시 배제. 이렇게 됐을 때는 이 중개업자가 역할이 없습니다. 해준 게 없다고. 한 번 보여준 것 갖고 역할이 있다고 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런 거죠. 그런 취지예요. 한 번 보여준 것 갖고. 만약에 한 번 보여준 것이 역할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제가 물건을 보러 가서 중개업소 세 군데를 들렀습니다. 근데 보통 물건 내놓을 때 여러 중개업소에 내놓다 보니까 가서 물건 보러 가면 원하는 물건 그, 어, 지정을 하게 되면 비슷한 물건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중개업소에 가서 갑이라는 물건을 받고